저희 집에 에어서큘레이터가 있는데요. 이게 글쎄 이렇게 때가 많이 꼈어요. 먼지가 많이 꼈죠? 요 위에도 보시면 이렇게. 그래서 한번 분해해서 청소해 보겠습니다. 분해를 하기 위해서 요 밑에 요 동그란 거 요거를 이렇게 빼면 나사가 하나 있어요. 요걸 드라이버로 풀어줍니다. 찌든 때 제거에는 이렇게 피비원이라는 이런 세제가 있어요. 이게 지금 화공약, 화학약품인데요. 요게 초강력 찌든 때 제거제예요. 이렇게 보시면 사용법도 있고, 환기를 시키시고 요거를 요 찌든 부분에다가, 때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. 여기 찌든 때 제거에는 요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뿌려서 한 오 분 정도 놔뒀다가 물로 세척하시면 됩니다. 오 분 정도 지났고요. 이제는 수세미로 닦으면은 깨끗이 닦아집니다. 그리고 이걸 떼시고 이렇게 닦으면 아까 있던 먼지가 하나도 없죠? 이렇게 바삭바삭. 수세미로 깨끗이 씻었고요. 이제 물을 좀 뿌려서 헹구어 가지고 물기를 건조시킨 다음에 다시 조립해야 되겠습니다. 깔끔하게 깨끗하게 세척이 잘 됐어요.
다 마쳤고요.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반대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돌려주고 조립을 하는데 돌려주고 이제 날개, 날개도 날개 넣기 전에 여기가 좀 뻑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윤활유, 윤활을 조금 뿌려서 여기다가 좀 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넣고 날개 맞춰서 홈이 잘 맞아야 돼요. 홈이 안 맞았어. 잘 맞았어. 이렇게 홈이 맞았어. 다시 요거 먼지가 잘 끼잖아요. 먼지가 끼는 거는 이제 정전기 현상이니까 린스를 좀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쪽쪽 해서 날개 같은데 앞뒤로 린스를 발라주고 몸체에다도 이제 마지막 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. 들어가서 처음에 이제 나사 뺐던 거 요거를 요 밑에다가 이제 껴주면 됩니다. 나사. 깨끗이 청소가 됐네요. 보시면 시원하게 돌아가고 있죠? 깨끗하게 먼지 하나 없이 요 윗부분도 이렇게 깨끗하게.